내년에는 저희들이 이제 평택에서 하게 됩니다. 농장을 좀 확장해가지고 잘 하고 있으니까 내년에 지금 세계적인 축제가 될 수 있게 여러분들이 좀 후원해 주시면 좋겠습니다. 실제로 <laughs> 박수 감사합니다.
앞에 큰 나무는 모과나무고요. 모과도 지금 꽃이 지금 피고 있습니다.
어디 여기 뭐 하나 그래?
이거 모과잖아. 지금 이 모과나무도 자세히 보시면은 꽃뿌리가 나오고 있어요. 이게 이 큰 나무에도 저희들이 이제 모과 열매를 달게 하고 있습니다. 가을에 꼭 한번 오십시오.
예.
이 나무는 우리 분재 중에서 황제목이라 해가지고 이게 주목나무예요. 이 나무가 얼마나 크냐면은 여기 보면 여기 나무가 이 중심이에요. 중심이에요. 중심인데 이게 반 3분의 1도 안 되거든요. 이 나무가 원래 주목이 살아 천년 죽어 천년 그것이 살아서 천년을 살고 죽어서 이게 깨소리가 나요. 이게 썩는데 천년이 걸린답니다. 이거 보면 얼마나 크냐면 이게 가운데 중심이에요.
예.
썩어요, 그래요. 이게 들어가는 게. 요것도 이제 가지인데 썩어가지고 한 거예요.
저길로 좋네.
요 나무는 이제 오엽송을 해가지고 잣나무 종류입니다. 실제로 열매가 달리는데도 먹지는 못해요. 작아서.
이상하다, 왜 안 되지?
자, 이쪽으로 한번 오십시오. 이쪽으로 오십시오. 들어오십시오. 들어오세요.
정갈하게 보이.
자, 이쪽으로 오십시오. 우리 일반 찔레와 땅 찔레를 해가지고 땅으로 기는 찔레예요. 요거 저 뿌리예요. 뿌리. 제 고향이 경남 합천인데 거기서 구한 건데 이게 이제 요런 데 어떻게 나오냐면 뭐 비가 많이 오잖아요. 그러면 사태가 흙이 씻겨 내려서 뿌리가 나와요. 그러니까 1년에 1cm를 하더라도 이게 한 1m 되니까 100년 더 된 나무예요. 제가 보기에 한 200년 더 된 것 같아요. 여기 이제 땅 찔레를 해가지고 이제 이거 우리 표준적으로 용가시 나무를 그래요. 이게 뿌리가 막 꿀꿀 꼭꼭 틀어져가지고 하여튼 이거 뭐 제가 볼 때 국보급인데 저거는 나이가 있다 보니까 이게 막 썩어 들어가요. 요거는 이제 하반수라 해가 자기나무 종류입니다. 밤 되면은 이 꽃이 오므로 들어요.
근데 꽃이 어딨어?
예, 이거 조금 6월달 돼. <laughs>
아, 6월달에 6월달
자기나무.
자, 요리 보시고.
돼야지.
1977년에 서울대 교수가 됐습니다. 그리고 2000년에 서울대 부총장을 하고 그다음에 2013년에 이제 정년을 하고 지금도 공계에 활동을 하고 있습니다.
반갑습니다. 저는 그 옆에 우리 신 대표님하고 작년에 서울대학교 IBKA 14기를 같이 수료한 유재일입니다. 하여튼 그 축하드리고 앞으로 우리 신 대표님 아주 건강하시고 명자 활활 잘 좀 그러시면 감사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
네, 안녕하십니까. 오늘 <clears throat> 심근도 우리 명자꽃 14회 정말 축하드리면서 저는 청송심씨 용의시종친회 회장 심재국입니다. 어쨌든 따뜻한 봄날 명자꽃 잔치를 다시 한번 축하드리면서 모두 건강하시고 행복하세요. 고맙습니다.
반갑습니다. 저는 심근도 회장, 경남 합천에는 합천중학교 동기고 제 기수 동창회장입니다. 저도 78년도에 삼성에 들어가지고 35년간 직장생활하고 마지막 직장은 SBI 저축은행 대표이사로 10년 전에 직장생활 마치고 지금 쉬고 있습니다. 오늘 우리 심 회장님 멋진 전시를 해주셨는데 앞으로 무궁한 발전을 기원하며 오늘 참석해주신 여러분 감사하시고 감사합니다. 그리고 건강하시고 만수무강하십시오. 감사합니다.
음.